자, 연립 2차 부등식. 자, 오늘 하는 거는 그냥 부등식을 두 번 푸는 걸 뿐이야. 우리 연립 1차 부등식은 x가 x 플러스 1이 3보다 크고 뭐 x 플러스 4가 2x보다 작다 이렇게 있으면 결국 1차 부등식이니까 x가 2보다 크다 하나랑 얘는 넘기면 x가 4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니까 연립부등식은 결국 얘도 만족 얘도 만족 얘랑 얘 겹치는 범위니까 이걸 그냥 구하는 거잖아. 마찬가지 연립 2차 부등식은 얘 풀고 얘 풀어서 얘도 만족시키고 얘도 만족시키는 해를 구하는 거니까 얘랑 얘 겹치는 범위를 구할 거니까 그냥 부등식 2차 부등식 두 번 푸는 거예요. 자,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거 확인했으면 7, 5 풀마니까 결국 우리는 이제 2차 부등식 안 그릴 거야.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일 때는 크다 할 때는 x가 마이너스 7보다 작다 또는 x가 5보다 크다. 이 검정색 얘가 첫 번째 부등식의 해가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부등식은 자, 3, 2, 5, 1이가 얘가 마풀 이렇게 돼서 근이 3분의 5 하나랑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니까 위치만 잘 보자. 마이너스 2분의 1은 여기 있고요. 3분의 5는 여기 있겠지. 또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일 때 0보다 큰 거는 또 작은 놈보다 작다 또는 큰 놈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결국 겹치는 부분은 여기가 되는 거라서 x는 마이너스 7보다 작다 또는 x는 5보다 크다가 이 부등식의 해가 되겠죠. 그 다음 2번도 자, 얘는 2, 1, 3 아니네. 4, 1, 3, 1, 4, 1, 3, 1 이렇게 돼서 얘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니까 또 근이 마이너스 4분의 3 하나랑 일단 1 하나가 나오는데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일 때 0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는 뭐랑 뭐 사이인 거니까 결국 여기에 이렇게 되는 거. 이제 2차 함수 안 그려도 괜찮지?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그다음 두 번째 부등식은 또 3, 1, 2, 1 마풀인 거라서 근 하나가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은 이쪽에 있겠죠? 오른쪽 왼쪽 잘 확인하고, 그 다음 2니까 2는 이쪽에 있겠지? 최고차의 수가 양수인 애가 0보다 큰 거니까 작은 놈보다 작다, 큰 놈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또 겹치는 범위 여기니까 x는 마이너스 4분의 3보다 크거나 같고요. 마이너스 3분의 1보다 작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세 번째도 연립부등식은, 자, 부등식은 무조건 연립부등식 표현이 좀 다르게 돼 있을 뿐이야. 얘 하나 적고 x제곱이 2x 플러스 5보다 커요 하나 적고, 또 얘 하나 적어서 x제곱이 8 플러스 7x보다 작아요 또 적어서 두 개를 풀겠다는 얘기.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5가 0보다 커요 하나랑 x제곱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8이 0보다 작아요. 자, 인수분해 안 되네. 인수분해 안 될 때는 일단 판별식부터.
B 다시 짝수 공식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했더니 0보다 커. 그럼 근이 나온다는 얘기니까 어쩔 수 없이 근의 공식 써야 돼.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그래서 1 플러스 루트 6, 1 마이너스 루트 6이 나오겠죠. 여기 1 마이너스 루트 6, 얘가 1 플러스 루트 6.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일 때 또 0보다 크니까 큰 놈보다 커요, 작은 놈보다 작아요. 자, 졸리니까. 지훈아, 얘는 어디쯤 있는 수지?
네?
얘는 어디쯤 있는 수지? 뭐 점 얼마 얼마지?
3점.
얼마 얼마 얼마. 얘는요?
마이너스 2.
얘가 2점 얼마 얼마.
아, 네.
맞지? 마이너스 1점 얼마 얼마.
1점.
일단 체크해놓죠. 위치를 알아야 되니까. 그 다음 얘는 8, 1 마풀이니까 근 하나가 8, 8은 3점 얼마 얼마보다 오른쪽에 있을 거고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점 얼마보다 오른쪽에 있잖아. 맞지? 그래서 최고차항에서 양수일 때 0보다 작은 범위니까 또 얘랑 얘 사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겹치는 범위니까 요 놈이라서 x가 1 플러스 루트 6보다 크고 8보다 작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 위치만 잘 확인하면 돼. 자, 그 다음 첫 번째 부등식 절대값 x-1이 3보다 작다는 거는 x-1이 마이너스 3과 3 사이라는 거. 자, x만 남겨놔야 되니까 부등식 양변에 1을 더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의 해는 마이너스 2랑 4고 안색칠 안색칠에서 모아줄 거고. 그 다음 얘는 2 곱하자. 2x의 제곱 마이너스 x 2 곱해서 넘기면 마이너스 3이 0보다 크거나 같아요. 2, 1, 3, 1 마풀. 그래서 2분의 3, 2분의 3은 여기, 마이너스 1 여기, 2분의 3은 여기 이렇게 되겠지. 또 최고차항에서 양수인 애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작은 놈보다 작거나 같고 큰 놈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겹치는 범위는 여기 또는 여기니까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x는 2분의 3보다 크거나 같고 4보다 작다 이런 범위가 나오겠죠. 자, 계산만 조금 번거로울 뿐이야. 와, 꿉꿉해. 자, 이제는 아까는 이제 왼쪽에 있는 모든 식을 다 주면서 해를 구하라고 했고 이번에는 여기 미지수 하나를 주면서 거꾸로 해를 준 거야. 근데 뭐 방법은 비슷하겠지만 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 부등식은 다 줬으니까 3, 1 마풀이라서 여기 마이너스 1 있고 여기 3이 있는데 안색칠 안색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이렇게 확인. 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가 아닐 때는 부등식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해서 일단 양수를 만들어 놓고 시작합니다. 자, 그 다음 얘는 결국 2a 마마 이렇게 돼서 x-2에 x-a가 0보다 작거나 같다라서 일단 근 하나가 2고 근 하나가 a가 나온 거잖아. a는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2는 반드시 여기 있거든요.
그럼 얘가 작거나 같다니까 이런 식이 되는 거잖아. 여기에 A 있고 여기 2가 있던지 또는 여기에 2가 있고 여기에 A가 있던지 이렇게 해서 딱 뭐랑 뭐 사이 이렇게 예쁜 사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지. 근데 이런 애가 0보다 크거나 같다 할 때 예쁜 사각형이 아니라 왼쪽으로 뻗어나는 사각형 하나, 오른쪽으로 뻗어나가는 게 양쪽으로 벌어진 놈이고 최고차항은 양수일 때 0보다 작거나 같을 때는 사이에 이렇게 모아지는 사각형인 거고. 그럼 일단 사이에 모아지는 사각형인데 A가 어디 있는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런 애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얘가 만약에 이렇게 돼서 아까 말한 것처럼 2가 왼쪽에 있고 A가 오른쪽에 있었다면 어쨌든 이런 사각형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겹치는 범위가 2보다 오른쪽에서 발생을 하잖아요. 그럼 이런 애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죠? 그럼 얘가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왼쪽으로 가다가 만약에 여기서 탁 멈췄다 치자 A가. 그럼 겹치는 부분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 2랑 A 사이가 되는데 아까 A가 마이너스보다 오른쪽에 있으니까 이런 애가 될 수 있나 없나? 없다라는 얘기지. 그럼 A는 여기서 멈추면 안 돼. 이렇게 가다가 저기 어딘가에 여기 A가 있어도 되고 더 멀리 가서 A가 있어도 어차피 겹치는 범위는 여기가 되는 거니까 결국 A의 위치는 마이너스 1보다 많이 왼쪽에 있든 더 많이 왼쪽에 있든 가까이 왼쪽에 있든 일단 왼쪽에만 있으면 돼. 이렇게 되는 거잖아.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뭐 확인하는 거? 마지막에 등호 확인하는 거. 여기 이제 등호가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만 결정하면 되는 거야. 그럼 등호가 들어간다는 거는 A랑 마이너스 1이랑 딱 똑같아도 되니를 고민하는 거랬잖아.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생각해봐봐. 그럼 아까 검정색의 부등식이 첫 번째 항의 부등식이 마이너스 1이랑 3이었고 두 번째 부등식이 마이너스 1, 아니, 2랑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탁 2고 여기 색칠이었잖아요. 여기 색칠되면서 하나는 여기 또 색칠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럼 겹치는 범위 여기 맞는데 하나는 마이너스 1을 안 들고 있고 하나는 마이너스 1을 들고 있는 거니까 어차피 겹치는 부분에 마이너스 1은 안 들어가는 거잖아. 맞지? 그럼 얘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잖아. 그럼 아까 얘가 딱 마이너스 2랑 얘랑 얘가 똑같아도 되는 거였다는 얘기잖아. 결국 이해돼요? 그래서 여기 등호가 들어가면 되는 거다. 등호만 잘 고민합시다. 자, 그 다음 2차 방정식은 허근을 가지고 하나만 해볼까? 문제가 너무 작은데. 268번도 한번 풀어볼게. 자, 268번은 연립부등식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 0보다 크고 2x의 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3의 x 플러스 3a가 0보다 작단다.
얘를 만족시키는 정수 x가 4, 4개가 아니야. 4 하나뿐이어야 된대. 이런 거야. 정수 x가 4 하나뿐이어야 된대. 일단 확인해 봅시다. 자, 얘는 3이 또 마플이라 가지고 여기 마이너스 2, 여기 3이 있는데 얘가 0보다 큰 거니까 결국 큰 놈보다 크고 작은 놈보다 작은 벌어진 사각형이 하나 그려지겠죠. 그 다음 얘는 A랑 3이랑 2니까 2, 1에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여기 마이너스 돼도 얘 플러스니까 마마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래서 근 하나가 A고 근 하나가 2분의 3이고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가 0보다 작으니까 어쨌든 예쁜 사각형이 그려져야 되는 상황인 거야. 이런 거 A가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A 2분의 3이든지 2분의 3A든지 이렇게 돼야 되는 상황이죠. 그럼 어쨌든 2분의 3은 여기. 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해놓고 시작을 할게. 2분의 3은 1.5니까 여기 있을 거 아니야. 여기. 그래서 해가, 아니, 아니네. 얘 정수 해가 4뿐이어야 된대. 그럼 만약에 A가 더 여기 하나가 있었는데 2분의 3보다 A가 왼쪽에 있다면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 있는 4를 해로 가질 수가 없죠. 절대로. 이해돼 무슨 말인지. 아, 그럼 사각형인데 여기 아까 이 근 2분의 3 하나랑 A가 어쨌든 오른쪽에서 발생을 해야 되는구나. 근데 A가 만약에 여기에 떨어졌으면 해가 없으니까 정수가 4를 들고 가는 게 아닌 거고. 그 다음 항상 정수가 있을 때는 숫자랑 숫자 사이, 얘랑 얘 사이를 고민합니다. 자, 그럼 내가 3이랑 4 사이에 만약에 딱 A가 있었다면 겹치는 범위가 여기잖아요. 이 안에 정수가 있어 없어? 없어서 안 되겠지. 그럼 그 다음 칸으로 넘어가는 거야. 숫자랑 숫자 사이 4랑 5 사이로 넘어가면 아까 이 검정색 2차 부등식과 빨간색 부등식이 겹치는 범위가 여기고 그 안에 있는 정수 몇 개야? 4 딱 한 개뿐인 거 맞잖아. 근데 얘가 만약 1로 넘어가면 정수가 뭐가 돼? 5도 되니까 안 되는 거지. 자, 그럼 어쨌든 1로 떨어지는 건 알겠어. 그럼 A가 4에 가까이 있든 5에 가까이 있든 일단 4랑 5 사이에 있으면 무조건 오케이야. 이건 된 거야. 근데 지금 얘가 딱 이제 등호가 여기 들어가는지 여기 들어가는지 고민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럼 등호가 여기 들어간다는 거는 A 대신에 4가 적혀 있는 상황이잖아. 그럼 하나 얘가 아까 여기가 2분의 3 안색 7, 여기가 미쳤다. 아, 맞다 맞다. 이 문제지. 이 문제 아니다. 그래서 여기 2분의 3에 안색 7, 4에 안색 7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잖아. 그럼 얘가 이렇게 딱 당겨져가지고 이렇게 되는 상황이잖아. 그럼 겹치는 부분에 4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안 들어가지. 그럼 여기 등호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다음에 여기에 등호가 들어간다는 얘기는 얘가 딱 5가 돼서 얘가 1로 당겨져서 여기 5가 딱 이렇게 되는 상황이잖아. 그럼 이 겹치는 부분에 정수 몇 개야? 뭐밖에 없어? 4밖에 없지. 여기 색칠이 안 돼 있었으니까 5 안 되거든. 아, 그래서 여기에는 등호가 들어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A의 범위를 찾을 수 있겠지.
자, 그 다음 2차 방정식은 허근을 가지고 그리고 저 2차 방정식은 실근을 가지게 되는 K의 범위를 구하라. 자, 먼저 첫 번째를 문제를 풉시다. 자, 방정식 문제지만 풀이에 부등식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 방정식이 허근을 가진다는 거는 판별식 D가 0보다 뭐한 거? 작은 거. 짝수 공식 쓸게요. B-가 2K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은 거. 자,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인 2차 함수 이렇게 생긴 거겠지. 왜냐면 얘가 2k 플러스 3에 2k 마이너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는 0이라고 생각했을 때 근이 두 개. 얘가 무슨 축인 거게?
K.
그렇지. 얘가 마이너스 2분의 3, 얘가 2분의 3인 거니까 얘보다 밑에 있는 범위라서 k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는 크고 2분의 3보다는 작다 하나 나온 거고. 두 번째 부등식. 자, 얘가 실근을 가진대. 실근을 가진다는 거는 판별식 D가 뭐 하는 거지?
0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은 거죠. 큰 거는 서로 다른 두 실근, 0인 거는 실근 그냥 중근이니까요. 자, 그래서 얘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 자, k의 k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근 하나가 0이랑 4가 나왔어. 그럼 얘는 2차 함수 안 그릴게요. 그냥 어차피 k축이긴 한데 얘가 최고차항계수가 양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작은 놈보다 왼쪽, 큰 놈보다 오른쪽 이런 사각형이 그려지는 거잖아. 맞지? 그럼 아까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2분의 3은 여기에 있었고요. 2분의 3은 4보다 왼쪽 0과 4 사이에 있는 거니까 이런 사각형인 거잖아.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거니까 겹치는 범위를 찾아라 해서 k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는 크고요. 0보다는 작아요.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치? 자, 그 다음 이제 세수가 둔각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둔각삼각형의 세변의 길이가 되도록 하는 실수 x의 범위를 구하라. 자, 일단 둔각삼각형은 둔각삼각형이기 전에 일단 먼저 삼각형이어야 돼. 삼각형이 돼야지 둔각삼각형이 되지. 삼각형의 결정 조건. 일단 세 변이 다 뭐 해야 돼? 다 양수여야 돼. 자, 그 다음 제일 긴 변이 얘잖아. 제일 긴 변이랑 나머지 두 변의 합을 확인했을 때 뭐가 더 커야 되지?
나머지 두 변의 합.
그렇지. 두 개 더한 게 항상 큰 게 삼각형의 결정 조건이야. 왜냐면 이거 외우기 어려우면 이렇게 생각해. 이렇게 있는데 얘가 만약에 7cm야. 그럼 딱 여기 끊겨서 이게 4cm고 이게 3cm잖아. 그럼 얘 4 더하기 3이 딱 7인 상황이잖아. 그럼 컴퍼스로 돌리면 이렇게 해서 여기에 4, 이게 4인 거죠.
컴퍼스로 돌리면 이렇게 해서 길이가 똑같아지는 거잖아. 컴퍼스로 돌리면 이렇게 돼서 3이 되는 거잖아. 붙을 리가 없잖아 이제. 여기서 붙어버렸으니까. 그래서 더한 놈이 똑같아도 삼각형이 안 되는 거거든. 여기서 붙었기 때문에 삼각형이 되려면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안 붙으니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더한 게 더 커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자, 그래서 얘는 x는 1보다 크고 x는 0보다 크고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잖아. 얘도 만족, 얘도 만족, 얘도 만족이어야 되니까 x는 1보다 크다가 일단 삼각형의 세 변이 양수여야 되는 조건. 그 다음에 얘는 x가 2보다 크다잖아. 그러면 세 변이 모두 양수여야 되고 제일 긴 변이 나머지 두 변의 합과 확인했을 때 합이 더 크다. 이거 둘 다 만족하려면 일단 x는 2보다 커야 대로 넘어왔어. 여기까지 해야 돼. 자, 그럼 얘를 만족하는 상태 이제 둔각삼각형이 돼야 되니까 둔각삼각형은 우리 이렇게 A, B, C가 있다고 하면 제일 긴 변이 C인 상황에서 C의 제곱이랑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이 똑같으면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 C의 제곱이랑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을 확인했을 때 C의 제곱이 작으면 예각삼각형. 왜냐면 이렇게 생각해요. 얘가 딱 직각인데 예각삼각형이 되려면 이런 식이 되는 거잖아. 이 각이 결국 예각으로 바뀌는 거잖아. 그럼 C의 길이가 작아진다라고, 얘가 더 작아진다라고 생각하세요. 그 다음 둔각삼각형은 이 각이 결국 이렇게 커지는 거니까 빗변이 길어지는 거잖아. 그래서 C의 제곱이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보다 큰 게 둔각삼각형. 자, 그럼 제일 긴 게 x 플러스 1이니까 제가 당연히 제일 긴 변이겠죠. 그럼 x 플러스 1의 제곱이랑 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을 비교했을 때 얘가 더 긴 게 둔각삼각형입니다. 자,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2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얘랑 얘는 없어질 거고 넘어가면 x의 제곱 마이너스 4x가 0보다 작아요 이렇게 되는 거겠죠. X의 x 마이너스 4니까 0보다 작은 범위니까 또 0이랑 4를 기준으로 안색칠 안색칠해서 이런 놈이 됐을 거야. 얘도 만족하고 쟤도 만족해야 되니까 2보다 커요 이렇게 되는 거라서 겹치는 범위는 x가 2보다 크고 4보다 작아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치? 아, 다 하고 싶네 갑자기. 다 할까? 다 할 수 있겠지? 우리 오늘 7시 반까지잖아. 맞지? 다 할 수 있다. 하자. 그 대신에 아마 영상 듣고 오는 친구들이 쌤 그거 뒤에 하나도 모르겠던데 할 수 있거든. 자, 그럼 또 다시 설명할 테니까 그때 우리는 또 문제를 더 풀면 또 실력이 더 up 되겠죠. 자, 이 지금 하는 거는 2차 방정식의 실근의 조건이랑 실근의 부호랑 실근의 위치예요. 양이 많지는 않아. 근데 이 부분이 얘는 별로 안 중요하고 얘는 잘 안 나와요. 더 중요한 게 요 놈인데 이게 베이직스에는 없어. 왜냐면 어렵거든. 이 베이직스는 일단 기본서라서 이런 애들이 안 나와요. 근데 라이트스에는 있어. 개념원리 연습 문제도 있고, 그리고 학교 시험에서는 이런 게 나옵니다. 당연히. 자, 그래서 좀 중요한 부분이야. 그리고 지금도 내가 그 고2, 고3들한테도 이거 뭐 푸는 문제라면 내가 나중에 얘기할 건데 함대디 얘기할 거거든. 이거 뭐 푸는 문제라면 함대디 푸는 거네요. 이런 말 잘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고등수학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자, 해보자. 자, 2차 방정식의 실근이, 쌤 우리 지금 부등식 푸는데요. 갑자기 방정식의 실근을 얘기를 하고 있어. 그 말은 방정식 문제지만 방정식을 풀어나가는 과정에서 부등식이 발생을 할 거라는 얘기야. 자, 잘 들어봐봐. 너희한테 갑자기 이런 방정식을 주면서 야, 이 방정식에 실근이 있는데 그 실근이 전부 다 양수여야 된대. 이제 이런 말을 할 거라고요. 자, 그럼 이 2차 방정식의 실근이 알파랑 베타인데요. 걔들이 전부 다 양수여야 된대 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두 근의 합이 뭐여야 되지? 얘가 양수, 얘가 양수니까? 양수. 두 근의 곱도 뭐란 얘기지? 양수. 자, 그 다음 두 근이 양수라고 하잖아. 자, 근이 양수라는 얘기는 근이 실수란 얘기일까 허수란 얘기일까?
실수.
그렇죠. 쌤, 허수는 양수, 음수를 논할 수도 없고, 그 말은 허수는 그 수직선상에 표현이 안 된댔잖아. 양수는 0보다 오른쪽에 있는 애가 양수고 0보다 왼쪽에 있는 애가 양수라서 마이너스 3i랑 3i 비교했을 때 얘는 양수, 양수 이런 거 아니에요. 그냥 허수는 양수, 음수를 아예 말할 수도 논할 수도 없어. 그래서 두 근이 양수라는 얘기는 아, 얘는 무조건 실근이라는 얘기야. 중근이든 뭐든 어쨌든 쌤 두 근이라면서요. 아니, 서로 다른 두 근이라는 얘기 없거든. 중근도 x-2의 완전 제곱이 0이라고 돼 있으면 근이 2랑 2를 두 번 가지는 거야. 그것도 두 실근이야. 자, 그래서 실근을 가진다는 얘기는 판별식 b가 0보다 뭐하다? 크거나 같다라는 얘기잖아. 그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a분의 b가 0보다 커야 돼요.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a분의 c가 0보다 커야 돼요. 판별식 b의 제곱은 마이너스 4a, c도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요. 이렇게 셋 다 풀으라는 얘기인 거야. 그 다음 두 근이 모두 음수라는 얘기는 음수랑 음수를 더했으니까 뭐 해야 돼? 두 근의 합이 음수여야 되고, 두 근의 곱 a분의 c는 음수랑 음수를 곱했으니까 뭐 해야 돼?
양수.
양수여야 되고, 그 다음 실근 어차피 음수라고 또 얘기한다는 얘기는 실근이란 얘기니까 마찬가지 판별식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지. 얘도 만족, 얘도 만족, 얘도 만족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런데 얘는 고맙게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는 두 근의 곱만 확인하면 된대. 자, 왠지 한번 봅시다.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일 때는 알파 더하기 베타는 안 쓰는 게 아니라 몰라서 못 쓰는 거야. 근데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인데 음수의 절대값이 양수의 절대값보다 커요. 이런 게 나왔다 치자. 그럼 두 근의 합은 양수야 음수야? 음수의 절대값이 양수의 절대값보다 크대.
음수.
그렇지, 음수란 얘기잖아. 하나가 마이너스 3이면 하나가 플러스 1 이렇다는 얘기니까. 그럼 이럴 땐 아니까 써야 돼. 모르니까 못 쓰는 거고. 어쨌든 두 요가 서로 다르댔으니까 알파 베타는 0보다 작다. 즉 A분의 C는 0보다 작다는 쓰란 얘기야. 자, 근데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래. 이것도 판별식 근이 실근이란 얘기야, 허근이란 얘기야?
실근.
그럼 원래 이것도 풀어야 되잖아. 근데 왜 안 푸냐면, 자, 알파 베타 두 근의 곱은 어차피 A분의 C잖아요. A분의 C가 0보다 작다는 얘기야. 판별식을 확인해보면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4AC잖아, 얘들아. A랑 C를 나눠서 음수란 얘기는 곱해도 뭐란 얘기야?
음수.
음수란 얘기야. 그럼 원래는 이것도 있어야 되는 게 맞지. 근데 얘가 어차피 지금 이거를 만족한다는 건 얘 어차피 음수라는 상황이거든? 그럼 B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했으니까 B의 제곱 플러스 어떤 양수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근데 이 B도 뭐야? 실수란 말이야. 실수를 제곱하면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 0보다 크거나 같은 애에다가 양수를 더했거든? 그럼 항상 0보다 뭐 한 거야? 큰 거야. 그러면 A분의 C가 음수인 순간 얘는 무조건 만족한다, 안 한다? 한다. 아, 사실 얘는 얘들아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라는 얘기는 근이 서로 다르다는 말이지. 하나가 양수 하나가 음수니까. 그럼 얘가 0보다 크다를 원래는 푸는 거잖아. 근데 B제곱 플러스 양수는 어차피 0보다 크니까 해도 되겠지만 시간 낭비하고 있는 거라고. 알겠지? 얘를 만족하면 얘도 무조건 만족한다고. 그래서 얘는 시간 낭비하지 맙시다. 어차피 시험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얘만 풀으라는 얘기인 거죠. 자, 그럼 문제로 적용시켜 봅시다. 자, 2차 방정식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단다. 두 근이 모두 양수란다. 자, 지훈아, 두 근이 모두 양수래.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그거는 일단 알파 플러스 베타는 0보다 뭐 해야 돼?
크다.
그렇지. 그 다음 알파 베타도 그렇지.
크다.
판별식은 0보다 그렇지.
크거나.
서로 다른이라는 말 없으니까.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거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결국 2의 k 플러스 1 이게 되겠죠. 얘가 0보다 커야 돼요. 알파 베타는 a분의 얘가 c죠. 상수항. K 플러스 3이 0보다 크다 일 거고, 얘도 만족, 얘도 만족. 판별식은 b-의 제곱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ac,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를 풀어야 돼.
자, 부등식 양변에 2를 나누면 부등호 안 바뀌니까 그대로 가고요. K는 마이너스 1보다 큽니다. 그 다음에 K는 마이너스 3보다 작습니다. 자, 부등식을 3개, 2개, 3개 이상 풀 때는 다 풀고 이거 그리고 저거 그리고 쟤 그리면 틀립니다. 다 열심히 풀어놓고 틀립니다. 그러니까 하나씩 줄여나가야 돼. 자, 얘랑 얘 겹치는 범위. 마이너스 1보다 크고 마이너스 3보다 작은 거거든? <clears throat> 이해돼 여기까지? 그럼 마이너스, 어휴, 잘못 그렸죠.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자, K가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되고 마이너스 3보다도 커야 되니까 겹치는 범위는 뭐야? 얘가 되겠죠? 그럼 얘는 그냥 버리는 거야, 이제 머릿속에서. 그 다음 얘는 K제곱 플러스 2K니까 플러스 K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고 2, 1 풀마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은 놈이니까 K가 1이랑 마이너스 2가 있으니까 얘 색칠하면서 작은 놈보다 작고 큰 놈보다 크고 이렇게 되겠죠. 근데 아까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된다며. 마이너스 1은 수연아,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2보다 왼쪽에 있나 오른쪽에 있나?
왼쪽, 왼쪽, 아유,
어디? 왼쪽? 오른쪽. <laughs> 예. 아니 내가 일부러 물어본 거야. 이게 진짜 이래갖고 왼쪽에 그려가지고 다 틀린 애들 되게 많거든. 여기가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보다 크다. 아까 이 검정색도 만족, 빨간색도 만족이니까 검정색과 빨간색이 겹치는 범위 여기가 되겠죠. 이해돼? 그래서 답은 K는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러니까 계산을 열심히 해놓고 다 틀리는 애들 되게 많아. 부등식의 3개의 겹치는 범위를 구해야 되거든. 안 틀리기 위해서 얘랑 얘 겹치는 범위 먼저 구하고요. 그 다음 얘 구한 다음에 또 겹치는 범위 구하는 거 습관을 들입시다. 그쵸? 자, 그 다음 자, 놔둘게. 두 근이 모두 음수래. 수연아, 두 근이 모두 음수래. 두 근의 합은? 음수. 두 근의 곱은? 양수. 두 근 판별식은 0보다?
그럼,
그렇지. 크거나 같다. 그대로 써야 되겠죠, 결국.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부등호가 뒤집어지겠지. 그 다음 얘는 그대로 가겠지. 얘도 어차피 그대로일 거고. 자, 그러면 또 얘랑 얘 겹치는 범위. 자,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고 마이너스 3보다 큰 거니까 이거 두 개 합쳐놓고 시작하자. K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 걸 거고. 자, 그럼 여기 마이너스 3, 여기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아까 이 부등식의 해도 그립시다. 마이너스 2는 요쪽, 1은 어디? 요쪽 위치 잘 확인하고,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니까 색칠해서 작은 놈보다 작거나 같다, 큰 놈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래서 두 개 겹치는 범위니까 이번에는 여기가 나올 거라고요. 그래서 K가 마이너스 3보다 크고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온다고. 자, 그 다음 두 근이 서로 다른 부호래. 수연아, 뭐만 하면 되지?
A, 알파 베타.
그렇지. 알파 베타가 0보다 뭐하다고? 작다만 하면 된대. 그럼 얘가 작다 작다 작다만 하면 된대. 그럼 결국 이것만 범위 적어가면 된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 x에 대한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두 근의 절대값이 똑같대. 자, 아까 쌤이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를 때는 알파 더하기 베타는 몰라서 못하는 거고 두 근의 곱은 음수고 판별식기는 두 근의 부호가 다르니까 서로 다른 거라서 0보다 크다 원래 이렇게 푸는 건데 얘는 시간 낭비다. 얘를 만족하면 얘도 자동으로 만족한다. 이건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얘는 몰라서 못하지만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른데 이번에는 두 근의 절대값이 똑같다고 했거든? 자, 그럼 생각해봐봐. 두 근의 합을 모르는 상황이야, 아는 상황이야?
알, 아, 알파,
모르나? 무슨? 뭘까?
0.
그렇지. 두 근의 봐봐. 두 근의 부호가 서로 다르고 절대값이 똑같대 이번에는. 그럼 이런 거잖아. 마이너스 3이랑 4, 마이너스 5랑 5, 마이너스 10이랑 10 이런 상황이잖아. 아, 더하면 0이 되는 거를 아니까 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요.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2가 0인 상황이야. 자, 등식이 안 보이네. 마이너스 1을 곱해서 이거 없애버리자. 그럼 얘가 4, 3 마플이니까 a가 얼마? 4 또는 a가 얼마? 마이너스 3인 거야. 자, 그럼 a가 4일 때는요. 아, 그 다음 일단 두 근의 곱이 0보다 작아야 되니까 a분의 c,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5가 0보다 작은 거 5, 1 마마니까 a는 1과 5 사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하는 거야. 그럼 얘 a는 두 개밖에 안 된다고 했는데 이 범위를 만족해야 되니까 결국 이 둘 중에 이 범위 안에 있는 애를 들고 가라는 얘기가 된 거지. 얘는. 그러면 얘가 되겠죠. 그럼 얘를 꼭 부등식으로 얘기하자면 아까는 얘가 범위로 나와서 범위로 나타냈는데 얘는 그냥 수직선에서 마이너스 3 하나 색 7, 4 하나 색 7만 돼 있는 거야. 사각형 범위가 아니라. 근데 얘는 1이랑 5 이런 사각형이니까 검정색 색칠돼 있는 두 개랑 빨간색에 이 색칠 다 돼 있는 애 겹치는 걸 구하는 거니까 그냥 4가 되는 거겠죠.